야, 고기가 좋네. 알맞게 익었고. 아니, 불이 세네. 불 좀 줄이고.
내 팬은 항상 멀리서 응원하고 숨어서 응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드러나게 다 샤이 팬들이라. 아, 물론 뭐 여러분의 친구지만 진짜 팬은 다 숨어 있거든요. 다 닌자, 첩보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기죠? 얘 규진이잖아.
먹으면은 깜짝이야. 형님.
아니 얘 뭐야? 너 MC?
예, 저 단독 메인 MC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그래서 나 여기 앉을까?
예, 일단 앉으시고 식사하셨습니까?
식사는 사실 먹었는데 너무 배고프다.
<laughs> 아, 드셨는데.
왜 나 촬영하고 왔거든.
그래요? 어떤 촬영인지는 알고 오신 거죠?
팬을 만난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안에 있지? 팬이. 그럼 내가 찾는 거 아니야, 그지?
그쵸?
그런 거지? 아니, 마이크를 이렇게 차고 있고. <laughs> 아니, 마이크를 이렇게 차고 있고. 아니,
정확히 캐치를 하셨습니다.
아, 정말?
진짜 찐팬이세요.
아, 진짜로?
우리 사장님 찐팬 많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주인공이시구나.
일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사장님께서 진짜 하하 형님의 그 찐팬이 맞는지 테스트를 하는 저희 코너 속의 코너 웰컴 삼행시가 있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 삼행시요?
예.
만약에 합격 못하면 그냥 나 가도 되는 거?
그렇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진짜 가는 거 알죠? 일단 제 팬은요, 기본적으로 저의 약간의 악동 이미지가 있는 약간 개그진 그런 분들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재밌어. 그러니까 나는 나한테 그 응원글을 보내줘도 약간의 디스와 더불어서 보내줘. 예.
디스와 그 약간의 유머와.
그러니까 이런 센스와 엣지가 없으면 내 팬이 아니에요.
근데 하동훈으로 그런 엣지가 나오려면 힘든데.
힘들어. 훈이 힘들어.
맞아요.
그래서 금지어 정해드릴게요.
네.
훈훈한 이런 거 안 돼요.
아, 훈남 이런 거.
예. <laughs> 아니, 훈훈함만 빼면 돼요.
그런 거. 아, 훈훈한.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지금 머리가 많이 복잡해진 것 같은데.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하!
하하 형, 실제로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동!
동안이시네요.
어우.
설마.
훈!
훈남은 아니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역시!
야, 손 올라갈 뻔했다. 손 올라갈 뻔했다. 손 올라갈 뻔했어.
꺾였어! 아, 이 정도?
욕 한번 칠 뻔했어.
아, 이 정도 엣지면은 자, 이제 통성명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정도 진짜 센스 있어야죠. 꺾어주는 거.
바로 꺾으셨네.
예, 그래야 저를 좋아해요.
자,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고맙다, 진짜.
근데 사실 저희 프로그램이 최애와의 30분이지 않습니까?
예.
시계가 딱 30분짜리가 딱 돌고 나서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모래시계가 있네. 오. 오.
자, 그럼 최애와의 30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친구 일단 맥주랑 소주랑 다 갖고 오시고 고기 굽고 불 올려. 이름 뭐야?
전민석입니다.
민석이.
네.
민석아, 나 왜 좋아했어?
어렸을 때부터 무한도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무한도전을 너무 많이 봤어?
네.
몇 살인데?
제 26살입니다.
형이 말 놔도 될까?
네, 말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형 되게 늙었어. 너랑 나랑 20살 넘게 차이나.
21살 차이 나요.
어, 맞아. 반가워, 민석아. 형 말 놓게. 너 그럼 같은 지역에서 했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왜 그렇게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아서 민석이 무도에서 정말 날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서포터 역할을 맡은 나를
편하게 막 해주셔도 됩니다. 네. 다 연예인의 느낌이 좀 있었는데 형님, 아, 그 유재석
누가 도대체 이게 더 기분 나빠.
<laughs> 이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게 형님 무한도전을 제가 열심히 봐서 그 멤버들 다 좋아했다가 이제 보면 볼수록 계속 형님의 이미지를 보면 이제 동네 형은 느낌도 너무 많이 나고, 예, 그래서 뭔가 친근한 이미지가 너무 강했어가지고 어떻게 한번 기회가 된다면 꼭 이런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너 진짜 웃기다. 그게 아니라가 아니라 이 자식아. 고마워.
네.
그랬어. 지금 그러면 28?
6입니다.
6?
네.
야, 진짜 너무 어리다. 26인데 지금 쭉 꿈이 뭐였어?
꿈은 원래 태권도 선수였어요.
그래. 어쩐지 몸이 너무 좋더라.
운동했었어가지고, 네, 근데 이제 태권도 은퇴하고 이제 요식업 길로 선택을 한 겁니다.
왜? 부상?
뭐 부상도 있었지만 그렇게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예.
충분한 경험을 하고 하는 거야?
예, 그래도 형들 밑에서 많이 좀 배우고 저희 또 요식업 한, 그러니까 또 은퇴, 저 위에 은퇴하신 형들 분들도 요식업 길로 먼저 가신 분도 있어서, 아, 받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제가 밑에 들어가서 한 배우고 한 1년은 그래도 배웠어요.
어디서 배웠어? 그럼 받아서 하는 거야? 너네가 처음 시작한 거야? 얼마나 배웠어? 아, 안 돼.
여기는 이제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돼가지고, 네, 그래서
한 달밖에 안 됐어? 그래, 원래 이 집에 뭐 하던 집이었지?
아, 그것 전 것도 저희가 하던 거였습니다.
뭐였는데?
야끼니쿠 집이었는데 그것도 잘 안 돼가지고 이제 그냥 제 자신 있는 돼지고기로, 예, 형님 따라서.
아, 그랬어? 아, 나는 그래서 이게 장르가 똑같다고 해서 품목이 똑같다고 해서 내가 막 되게 배척하고 고마워요, 친구.
네.
이 친구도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삼겹살 올리라고 빨리. <laughs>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아, 근데 맛있네. 아, 요식업 할만해요. 맛있네.
아, 그래가지고 한 달 됐어. 아, 내가 뭐 다른 얘기 하는 게 아니야. 나도 여기 똑같은 자리에서 좀 오랫동안 했는데, 아, 어느 순간엔 팔면 팔수록 손해 볼 때도 있어.
형님 어디 가서?
고기진가 뭔지 알지?
네네.
한번 그런 이슈라든지 그런 일을 겪고 나면 유지할 수가 없어. 근데 사실 너 잘 알겠지만 너도 경험이 많아서 요식업은 이게 유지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한 번 삑사리 나면 바로 끝이니까 계속 상승 곡선을 그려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지. 그래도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하니까 마음은 좀 놓이네.
네, 그것도 있고 또 다 운동했던 친구들이라서 체력도 다 좋고 하다 보니까
너 다 잘생겼네.
제가 2년 동안 매달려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 진짜. 그럼 책임져야겠네.
그렇죠. 제가 책임지려고 버티주고 해야죠.
아니, 손이 되게 느린데? <laughs> 아니, 이거 지금 벌써 애진작에 먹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빨리 질문해.
여기 있어. 이제 5분 지났습니다.
5분 지났어. 아, 나 마음이 너무 급해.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사랑한다고 말하라고, 멍청아.
<laughs> 요식업 하시면서 힘드셨던 거는 따로 없어요.
뭐라고?
요식업 하시면서 힘드셨던 거는.
내 마음 같지 않은 거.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나는 가족인데 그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더라고. 근데 이게 참 동상이몽인 것 같은데, 이제 좀 할만하면은 꼭 떠나.
음.
미칠 것 같아. 그래서 그들이 펑크가 한번 나면 알잖아. 요식업 알지.
네.
곤란한 게 아니라 그날 문 닫아야 될 지경이잖아. 또 우리는 또 최소 인원으로 하기 때문에 참모님은 벌써 14년째 같이 하고 계셔. 그냥 요식업은 앞에서는 홀에서는 천국같이 우리가 즐기고 마시고 손님들을 대접하지만 사실 홀 뒤에는 전쟁터잖아. 우리가 예전에 숯도 하고 불판도 우리가 다 하고 그랬거든. 그런 시행착오와 많은 일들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지금 조금 안정되는 것 같아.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이제서야. 사실 우리 쪽은 뭐 유명한 사람도 많이 갔다 왔어. 그 요식업 쪽에서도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갔다 왔다 하셨는데 내가 뭐 프랜차이즈를 안 한 이유는 책임지지 못할 행동이었다. 그래서 못했고 아직도 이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
근데 저 가장 큰 고민도 형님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사람,
너무 힘들어, 사람.
저희는 다 운동했던 친구들 또 지인들로만 하고 있는데,
아, 그럼. 근데 각자 또 사정이 있으니까 배신자 소리는 못 하는 거야.
예.
그지?
근데
근데 야, 집게를 하나 더 갖고 와봐, 너가.
이게
그래. 너 어느 대학교 나왔어, 그래서?
저 부산에 있는 동의대학교라고.
마, 이걸 와 지금 얘기하는데. 내 부산 바캉스 아저씨 아이가?
맞습니다.
롯데 씨발. 아.
근데 형님 저보다 더 많은 사람들 만나셨을 거고, 근데 이제 어떻게 좀 구별도 하셨고
엄청 많이 만났지. 구별 못해. 그거 어떻게 구별해? 구별하면 뭐 진짜 신이 아닌 이상 못하고 솔직히 작정하고 들어온 사람 어떻게 알아? 그냥 믿고 신뢰 두텁게 쌓이고 가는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꼭 나중에 한 번씩 힘듦을 주잖아. 모르는 거야. 복불복이야. 그래서 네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그래서 나는 뭔가 무조건 후배님들한테 얘기할 때 야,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 잘 되는 방법 나 그거 얘기 못 해. 내 말 들었다가 망하면 어떡해. 대신 버티는 방법은 알고 있어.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아, 근데 이거 되게 네가 진짜 찐팬이라는 게 확실해져야 얘기해 줄 수가 있어서 내가 문제 하나 내도 될까?
네, 문제 안 내셔도 됩니다.
너 형이 어떤 그룹으로 데뷔했어?
지키리로 데뷔하셨습니다. 2001년
오. 야.
너 형 혈액형 뭐야?
B형입니다.
급하게 나무 위키 붙었구만.
아니,
어? 형 독일 어디서 태어났어?
슈투트가르트.
<laughs>
근데 그거는 예능에서 너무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와, 이거까지.
대박이다.
아니, 근데 예능에서 너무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희 세계 수도 공부도 형님 보고.
오. 아, 그랬어?
<laughs>
포르투갈의 수도는?
리스본.
오! 콜롬비아의 수도는?
그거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어? 어디 있겠지.
<laughs>
아바나, 아바나.
오.
보고타인가? 잠깐만. 콜롬비아가 어디부터?
남미.
남미지? 잠깐만 있어봐.
예.
보고타.
보고타. 오.
야, 근데 너네 진짜 재밌게 짰다. 얘네 진짜 재밌다. 컨셉을 되게 재밌게 짠 게 젓가락이 없어. <laughs> 그냥 이걸로 진짜 재밌다 너.
노포 감성으로.
오.
<laughs> 네.
약간 캠핑 느낌 내려고. 잘 되겠다 야.
<laughs> 맛은 있습니다.
맛있어. 먹어볼게. 생삼겹이야?
냉삼입니다.
냉삼겹?
네, 냉동 삼겹입니다.
그러니까 자른 다음에 바로 넣은 거야?
아닙니다.
아니야?
네.
맛있어요.
동맹해가지고 한 돈으로만.
오우.
오.
맛있다. 어. 그럼 너 인간관계에서 뭐 뒤인 거 있어?
아, 뭐 지인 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제 저희가 다 지인들만 있다 보니까 이게 뭐 사람이다 보니까 마음도 안 맞을 때도 있고 더 근데 맞을 땐 더 잘 맞고
네가 대표님이야 다? 다.
저 같이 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래도 제가 다 같이 하는 거긴 한데 뭐 마음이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어떻게 또 이해를 해줘야 되며 또 이해를 또 그렇게 해야 되며.
그래서 이게 아는 사람이랑 하면 단점이 이거야.
공가사가 구분이 되냐는 거야.
근데 그게 좀 그것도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게 장점이 있다면 장점을 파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다 가질 수 없어. 일장일단이라는 말 알잖아. 두 개 다 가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는 나쁜 놈이 돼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목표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네가 그걸 딱 설정했을 때는 너는 그냥 그 룰대로 해야 되는 거야. 야, 6시까지 나와야 돼. 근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무슨 말이 많아. 그럼 너는 어쩔 수 없이 그 룰대로 해줘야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다 보면 서운하겠지. 서운할 때는 너의 직원들이랑 같이 하는 애들은 그냥 민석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대표님이 아닌 거야.
정확합니다.
그래서 대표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고 되게 아픈 자리야.
네, 제가 조금 독하게 마음 먹고 애들한테 좀 뭐 쓴소리도 하고 또 애들이 또 잘 따라와주고 했는데 이게 머릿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누구는 초창기 멤버들은 잘 따라와줬어도 좀 늦게 들어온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이 자기 텐션에 안 맞을 수도 있고 근데 또 이제 저희는 또 사람이 필요하니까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자, 15분 남았습니다.
아, 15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반 지났습니다. 반.
너는 뭐... <laughs> 너도 같이 와서 먹어.
야, 아니요, 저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얘기해. 미안해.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저 좋은 얘기도 하자. 그래도 같이 해도 즐거울 때는 없어?
아, 있죠.
어.
일단은 뭐 놀아도 같이 늘 함께 놀았던 친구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공감대도 잘 맞고 그런 거 다 너무 좋은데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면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를 피하더라고요.
그럼.
계속. 네.
아, 친구 저기 계속 이렇게 서 있는데 친구 어때요? 그 형이죠, 선미님.
네.
선미님 어떠세요?
민석이랑 이제 일하면서
아, 일로 오셔서 그러면은 네. 어디 앉지?
요, 오세요. 여기 앉으시고.
예, 예.
저는 어차피 고기만 먹어도 돼서.
시간 별로 없어. 시간이 별로 없어. 큰일 났네. 야, 우리가 인생 얘기를 하는구나.
자, 10분 남았습니다.
예, 얘기하세요. 10분 남았어요. 예. 35초 안에 얘기하세요.
민석이가 2년 동안 저를 꼬셔가지고 같이 일하자고 그래서 민석이 워낙 대단한 친구고 아니까 그 밑에서 지금 일단 가게 3개 하고 있고 요식업에 이제 많이 지식도 알고 그래서 저도 이제 민석이 밑으로 들어온 꿈이요?
어떻게 대단한 친구? 꿈은?
저 요식업 하고 싶었어요.
아, 이러면 됐다.
두 분이 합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은 게 두 분이 또 태권도를 또 하셨는데 태권도에서도 또 합이 또 기가 막히게.
그게 뭐야?
그래서
아, 그거 이제 국기원 가서 이렇게 하는 그런 쇼, 그런
저희가 태권도 선수였습니다. 다.
그렇지, 그렇겠지.
네. 그래서
파트너여가지고 저희가 호흡이 좋아가지고.
제가 형님 빨래 다 하고 <laughs> 이제 와서
그 합이 맞는 거를 또 형님 앞에서 한번 보여주고 싶답니다.
그러면 15초 안에 끝내줄 수 있겠어? <laughs> 해봐봐, 해봐봐.
약간 추석 때 어르신 앞에서 용돈 받으려고 이제 송판 깨는 것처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보여줘, 그러면. 아이씨. <laughs> 마침 이게 있었구나.
오케이.
제가
어떻게 내가 잡아?
예, 형님이 잡아주시면 제가.
이거 장갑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믿을 수 있죠?
자.
제가 은퇴한 지 좀 오래돼서.
아, 이거는 그 죽방 날리려고?
<laughs>
어떻게 얘기를 해줘. 시간이 가고 있어.
어떤 거 잘.
오케이. 이거 돼?
자, 이거
아, 그것까지는 안 됩니다.
이거 돼? 자.
<laughs> 조금만 더
이거 편집 안 됩니다. 이거 자빠지면은 전국 방송 다 나가는 겁니다, 이거.
좀 낮추라고?
좀, 네.
야, 이거, 아니, 이렇게 해줘야지. 이거 안 돼?
은퇴한 지 좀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차면 됩니까?
네.
자.
자, 격파! 어? <laughs> 아, 은퇴한 지 좀 되긴 했네요.
자, 선배님 한번, 선배님.
네, 제가
자, 이게 선배님이 대한민국 태권도에 또 자긍심을 또.
네, 보여주세요.
자, 요 정도 되죠, 선배님?
돈 받고 뛰었던 프로 선수였습니다.
아, 진짜로?
네.
어? 야, 확실히 요식업적으로 아예 오셨네.
센스 좋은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안 피할게, 안 피할게. 안 피할게, 안 피할게.
이렇게 잡아요.
어떻게, 어떻게.
제가 잡을.
이렇게 잡게, 이렇게 잡게.
잠깐만, 지금 약간 자존심 상하셨어.
손은 안 잡게.
자, 격파! 어? <laughs>
일로 와봐.
제가
짠, 짠.
자, 아, 그래도 자, 7분 남았어요.
제가.
야, 이게 뭐라고 이걸 써.
자, 한 방에 끼고 끝냅시다. 한 방에.
네?
자, 격파! 오헤이!
아, 손으로 깨줬네.
약간 갖다 대더라고요, 이렇게.
알았어, 이거 빨리야. 지금 시간이 없어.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자, 우리 뭐 무도 키즈로서 뭐 그런 후일담 같은 것도 많이 궁금하시다고 하셨잖아요.
예.
뭐 그런 쪽도 한번 물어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제가 수도공불 형님에는 퀴즈 이런 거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진짜 몰라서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은 그것도 연출이 있었던 건지.
퀴즈. 이래서 제작진이 사랑하는 거 아닐까? 물론 모르는 문제도 있었지만 모를 것 같으면 확실하게 뭐 좀 웃기게 좀 꺾은 것도 있고 아는데 분위기상 했던 건 뭐 몇 개 없어.
네.
근데 굵직굵직한 건 맞아.
그러면 그 무한상사는 진짜 대본이 없었는지.
대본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laughs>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지. 대본을 그렇게 쓰는 작가도 정말 이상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그런 틀은 있어. 예를 들면 뭐 유부장님이 여기에 들어온다. 점심 식사를 시켜 먹자. 요 정도 던져놓으면 거기서 이렇게 살을 붙이는 거지.
그리고 저 런닝맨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지금은 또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계시지만 런닝맨 초반기 때는 좀 난봉꾼의 이미지가 진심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지.
아, 진심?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 진심을 동반하려고 해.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진짜, 그러니까 배우가 너랑 나랑 러브씬을 찍는데 감정 몰입이라고 하잖아. 그걸 안 하면 그렇게 재밌게 나오지 않아. 물론 막 얘였으면 죽을 것 같다 이런 이성적인 그런 감정이 아니라 그냥 진짜 내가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렇다고 내가 뭐 번따거나 그런 경우는 별로 없었어.
아, 있긴
그러니까 내가 결혼하고 나서 너 기준
4분이요, 4분.
그쪽에서 종로 쪽에서 본 것 같은데, 광화문 쪽에서.
형님 번아웃 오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모른 척해.
아,
모른 척해. 모른 척하고 진짜 내가 타임머신 타고 내가 가장 힘들었을 때로 돌아가. 그러면 지금이 너무 감사하더라고. 알고 보니까 진짜로 세상에 진짜야. 쓸데없는 경험이 없더라고. 다 경험이야. 망해도 돼. 다 과정 안에 있는 거니까 성장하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잘못된 길이 지도를 만든다. 그러니까 내가 지름길을 못 가고 돌아가건 삑사리가 나던 다 상관없는 거야. 왜냐하면 너는 지도를 그리는 중이니까. 너만의 민석이만의 지도를 꼭 그리길 바랄게.
자, 마이크 꺼주세요.
아, 맛있어요를 안 적었네.
자, 아쉽게도 최애와의 30분은 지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뭐 돼?
된대요. 죄송한데 빨리 가셔야 돼요.
갈게.
빨리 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뭐야?
Let's go! 나 술이나 할까? 내일 일도 없는데 나. 제 콘서트 이번에 하는 거 오세요?
아, 저 그때 서울에 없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왜 못 와요? 아니, 엄청 팬이면 일정을 조정해서 오는데 그 정도 팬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